오늘의 물건지 앞에 있는 딸기 농장입니다. 평창 눈꽃 딸기 농장. 지금 딸기가 한참 제철이거든요. 계세요? 여기가 아닌 개벼. 여기가 아닌 개벼. 더 앞에 가야 돼. 응. 아야. 아, 예. 아, 안녕하세요. 딸기 있어요, 지금도?
딸기 있어요.
아, 옛날에 왔을 때는 막 실컷 따고, 10,000원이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많죠. 지금 봄이나 그렇죠. 끝날 때나 그렇죠. 저희 지금 3만 원, 뭐 2만 5천 원 그렇대요.
아, 하우스 저거에?
네. 지금 이제 시작인데.
아, 그래요? 3만 원이래.
네.
우리 한 건 한 다음에 먹자. <laughs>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은 평창에 있는 농막을 보러 왔는데요. 여기는 1월 달부터 시행되는 체류형 쉼터가 가능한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도로고요. 포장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약간의 경사는 있어요. 여기는 거의 그 집이라고 보면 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위쪽으로는 더 이상의 집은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도로고요. 이 도로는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세 채가 이렇게 나란히 있죠. 자, 주택은요, 여기 이렇게 농막 사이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경계는, 토지의 경계는 여기 짝대기 쳐져 있는 데 있죠? 여기 짝대기에서 저쪽 큰 나무 있는데 일직선으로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텃밭은 굉장히 넉넉한 편이에요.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요. 여기 앞에 그래도 데크도 이렇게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텃밭이 겨울에 뭘 심으려고 이렇게 갈아놨을까? 어? 밟아도 되겠나? 밟아야지 뭐. 자, 여기가 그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평창강을 이렇게 건너서 들어오거든요. 그 평창강을 바라다 보고 있어요. 강이 뭐 물까지 이렇게 보이는 위치는 아니지만 딱 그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주택 이렇게 세 채가 나란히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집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자, 요 집, 그 다음에 요 집. 두 집이 남아 있고요. 사이좋은 두 분이 사셔서 같이 쓰셔도 좋겠고, 동호회 뭐 이런 모임에서 사서 두 개를 같이 사서 써도 좋겠어요. 앞에 텃밭이 굉장히 넓은 편이죠. 이거 지금 현재 농막형으로 주택을 지어놨지만 체류형 쉼터가 10평, 그리고 위에 뭐 5평 정도 더 얹을 수 있다고 하니까 15평 정도까지 얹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더 크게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체류형 쉼터도 여기 도로가 있기 때문에 다 신고 가능한 그런 지형이고요. 여기 계획관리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땅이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땅 모양도 괜찮고요. 사실은 이런 가격에 뭐 농막이든 체류형 쉼터든 이 가격에 사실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없습니다. 일단 강원도 횡성으로 보면 이런 게 없어요. 이런 매물이. 저렇게 뒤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산이 받쳐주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평창강이 흐르는 그야말로 배산 임수형이죠. 향만 좀 다를 뿐이지 여긴 동향입니다. 동향. 자, 앞에 텃밭 아주 넉넉한 오늘의 물건 내부로 올라가 볼게요. 차는 여기다도 대셔도 되고요. 요 앞쪽으로 이렇게 대셔도 됩니다. 요 앞쪽으로 대셔도 되고, 여기 야외 수전 있고요. 정화조 있습니다. 여기 석축 쌓여진 요 라인이 경계예요. 저기 말뚝 꽂힌 데서 저쪽 앞에 큰 나무 앞에까지 이렇게 갔어요. 앞에 산세가 웅장합니다. 역시 강원도의 산 답죠? 이제 내부로 들어갑니다. 앞에 이렇게 데크 있어요. 여기 위에 이렇게 이거 천장 씌우면 여기도 마루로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겠어요. 자, 여기 이제 딱 내부 들어오면 여기 원룸형 거실 겸 주방입니다. 사이즈 넓고요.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창을, 문이 지금 세 군데예요. 여기 앞에 거실창, 여기 쪽창, 여기 현관까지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 정도.
이쪽에 주방이 다른 농막에 비해서 좀 큰 편이죠. 그리고 욕실 있고 다락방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앞에 저 앞쪽에서 봤던 그 텃밭이 보이고요. 여기 앞에 데크가 좀 널찍하게 있습니다. 이 데크도 위에 비가림 시설해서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자, 저쪽에 2차선 도로가 이렇게 보여요. 차 다니는 게 지금 여기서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주방, 고급스러운 밤색이라 그러죠. 우리는 <laughs> 브라운색의 이런 주방을 쓰셨어요. 그리고 인덕션 2구짜리 설치하셨고요. 부엌 쪽에 환기되게 이렇게 창문도 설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욕실인데요. 욕실이 좀 널찍하네요. 그쵸? 널찍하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 2층은 이렇게 이런 사이즈. 여기서는 보통 요런 다락방은 침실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2층 다락방을 침실로 사용하고 이제 아래쪽은 거실로 그렇게 해서 많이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자, 오늘의 저렴한 물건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은요, 아주 저렴한 농막이고요. 체류형 쉼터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 그런 매물입니다. 저쪽에 2차선 도로 보이고요. 여기 살짝 높게 올라앉아서 전망이 시원하게 보이고요. 주변 산세에 아주 이런 주변 강원도의 맛을 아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는요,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방림리예요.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120평 정도 되고요. 여기는 지하수 사용하고 있고요. 전기랑 정화조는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매매 가격은 6천만 원입니다. 오늘의 물건 많은 연락과 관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횡성에서 쎈언니였습니다.